아, 속지 마세요, 진짜로. 그거 진짜 다 말장난이라니까? 우리 베개 부드러워요. 안 부드러우면 어떡해요? 자면서 뒤척이면 얼굴 다 쓸리는데. 경추를 제대로 잡아줘요. 아, 사람마다 생긴 모습이 다 다른데 그걸 어떻게 보장해요? 무료 체험에 환불이 돼요. 오염되면 안 되고, 게다가 세트로 샀는데 한 개만 체험 가능하대. 두 개 쓰면 환불비가 생기는 거예요. 베개에 계란 넣고 막 위에서 방방 뛰고 늘리고 자르고 그런 테스트 수천 번 해봐도 내가 썼을 때 편할지 아닐지 모르는 거라니까요. 디스크도 고쳐주고 거북목도 고쳐주고 그런 거 만들 줄 알았으면 그냥 의사에서 돈 벌었죠. 제가 베개로 병은 못 고쳐드려도 편하게 안 아프게 해드릴 수는 있어요. 저도 제대로 못 자고 아파서 힘들었고 그래서 만들었거든요. 좋은 것만 때려 넣고 나쁜 건 다 뺐어요. 몸도 자는 자세도 매일매일 달라지니까 매일매일 딱 맞을 수 있도록 내 몸에 적응해서 모양이 변하는 베개. 양 옆에 다른 곳보다 살짝 높게 서포트 존을 만들어서 옆으로 누워도 빈틈없게 내가 쓰고 내 가족이 쓸 거니까 재료부터 공정까지 전부 국내에서 진행했어요. 일단 조건 없이 삼십 일 편하게 사용해 보시고 이 새끼들 또 거짓말했네 싶으시면 연락 주세요. 그럼 제가 그때는 깔끔하게 환불해 드리겠습니다. 모두에게 딱 맞춰지는 모모베개 경험해보세요.